엔비디아 시총 이조 달러 선이 무너졌습니다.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가 이십 퍼센트대 급락했습니다. 틱톡이 미중 갈등의 핵심 변수로 부상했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입니다. 지난 금요일 뉴욕 증시 움직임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기술주 투매 현상이 나타나며 엔비디아가 십 퍼센트나 폭락했는데요. 이에 나스닥 지수가 이 퍼센트 밀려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오천 포인트 선을 반납했습니다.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이 단 하루 만에 삼백조 원가량 증발됐습니다. 하락의 촉매제가 됐던 건 AI 랠리의 대표 수혜주 슈퍼마이크로 컴퓨터였는데요. 그간 늘 실적 예비 발표를 해오던 SMCI가 이번에는 예비 발표 없이 곧바로 사월 삼십일에 실적을 공개하겠다는 공지를 올렸습니다. 그러자 실적이 생각보다 실망스러운 것 아니냐는 우려가 등장했고, 이것이 그간 누적돼온 고점 부담감과 공포 심리를 자극하며 극단적인 투매로 이어졌습니다. 미중 갈등의 불씨가 소셜미디어로 크게 옮겨붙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이십 일 미국 하원이 이른바 틱톡 금지법을 통과시켰는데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틱톡 운영사인 바이트댄스는 이백칠십 일 이내에 틱톡의 미국 사업권을 매각해야 하고, 이에 따르지 않을 경우 틱톡은 완전히 퇴출된다. 금지법을 추진하는 이유, 미국 정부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틱톡이 미국인 절반에 달하는 일억 칠천만 명의 개인정보와 데이터를 중국 공산당에 넘길 수 있다는 거죠. 틱톡의 모회사인 바이트댄스는 강력하게 반대하고 있지만 위기에 몰렸습니다. 법안이 이르면 이번 주 초 상원 표결에 상정될 예정이고, 앞서 바이든 대통령은 금지법이 의회를 통과할 시 서명하겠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지난주 목요일 장 마감 후 실적을 공개한 넷플릭스, 금요일 정규장에서 구 퍼센트나 급락했습니다. 내년부터는 구독자 수 증가폭을 발표하지 않겠다 밝힌 영향이었는데요. 투자자들이 가장 주시하는 핵심 카테고리를 더는 공개하지 않겠다는 자신감 없는 모습에 주가가 크게 밀려났습니다. 미국의 소비자들이 열심히 지출을 늘려준 덕분에 신용카드 회사 아멕스는 기대 이상의 실적을 발표하며 육 퍼센트대 급등했습니다. 네덜란드 정부가 보안 관련 위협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지 않을 경우 페이스북을 폐쇄하겠다고 경고하며 메타의 주가는 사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파라마운트 인수전에 소니도 참여합니다. 거대 미디어 제국 탄생 기대감에 주가 급등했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 주목할 만한 헤드라인도 살펴보시죠. 주가 십 퍼센트 폭락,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 최악의 날. 하루 만에 시총 이천억 증발, 엔비디아에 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지난주 네덜란드 슈퍼을 에이에스엠엘은 실적 쇼크, 대만 티에스엠씨는 반도체 시장 성장률을 하향 조정했죠.
그리고 금요일엔 올 한 해 한때 주가가 세 배 이상 올랐던 서버 제조업체 슈퍼마이크로컴퓨터가 당연하게 예상됐던 예비 실적 발표를 생략했습니다. 실적이 잘 나와서 입이 근질근질한 게 아니라 오히려 입을 닫기로 했다면 AI 붐이 이렇게 소강 국면에 들어가는 건 아닐까, 시장은 이렇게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우린 이대로 시장에서 패배할 수 없습니다. 월가에서는 지난주 에이에스엠엘, 티에스엠씨, 에스엠씨아이까지 줄줄이 내놓은 시그널을 보며 AI 랠리의 무게중심이 반도체나 서버를 생산하는 하드웨어 쪽에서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메타 등이 영위하고 있는 AI 소프트웨어 쪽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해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이들 기업의 주가 역시 비교적 견조하게 버티고 있고요. 웨드부시, 뱅크 오브 아메리카 등에선 고객들에게 이들 기업의 매수를 권고하거나 목표가를 올려잡고 있죠. 영원한 건 절대 없다는 지드래곤의 노래 가사처럼 AI 랠리의 지각 변동 시나리오, 미리 대비해서 나쁠 건 없겠죠. 때 아닌 다이어트 열풍이 테슬라에 불어닥쳤습니다. 글로벌 인력 십 퍼센트 다이어트, 각종 판매 모델의 가격도 다이어트, 테슬라가 장기로 내세우는 운전자 지원 소프트웨어 에프에스디 가격도 무려 삼분의 일로 확 줄였습니다. 테슬라가 이십 일을 기점으로 미국과 중국에서 전기차 가격을 동시 인하하면서 모델 Y, 모델 X의 경우 기본 모델 가격이 역대 최저 수준으로 낮아졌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판매 부진으로 인한 재고 증가를 가격 인하로 타개해보려는 것 같다고 논평했는데요. 여기에 머스크 씨이오의 인도 방문 연기, 사이버 트럭 리콜, 중국 내에서 비야디에 밀린 점유율도 테슬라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하필 현지 시간 이십삼 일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테슬라, 산 너머 더 높은 산만 나오는 현재 상황을 이번 실적 발표와 어닝콜을 통해 어느 정도 씻어낼 수 있을지 주목해보시죠. 주말 사이 중동 지역의 리스크가 더 크게 확산되지 않으면서 더블유티아이 원유 선물 영 점 일사 퍼센트 오른 팔십이 점 이이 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반감기에 진입한 비트코인은 육만 오천 달러를 상회하다 현재는 육만 사천 달러 선에서 이천사백 달러도 넘어섰던 금은 이천삼백구십 달러 선 움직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러셀 이천은 영 점 이사 퍼센트 상승, 나스닥 백 이 점 공오 퍼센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사 점 일이 퍼센트 큰 폭으로 내렸습니다. 지금까지 뉴욕 증시 마감 상황 출근길 뉴스프레소 전해드렸습니다.